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모드는 잭스믹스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 제가 이거 했는데 우리나라 이거 삭제했어요. D D O T T Y D O T T Y라고 하죠. 이거 다시 찍어야 된다.
알았다.
그냥 이거 보세요. 성에 공주가 있었나봐요. 우리나라 때문에 진짜 짜증나 죽겠어요. 근데 얘네도 우리의 거위예요.
우리.
우리는 아닌 것 같아. 쟨 생쥐박사인가 봐. 생쥐박사 얼굴 봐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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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yy 망치면 이거 그거 내구도가 오래가기 때문에 그럽니다. 오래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망치질을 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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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Good job, good job, good job. 뭐라고 뜨는지는 모르겠고 good job, good job. 아 진짜 이 칼을 망했다. 아이씨, 웃는 거 봐라. 웃는 게 좋아하는 뜻이에요. 그 망했는데 좋아하냐? 칼 만들자. 제가 이거 칼을 잘 만들어요. 백백백은 못 만들지만. 그 대신 제가 활을 완전 잘 만든다. 그리고 우리 누나가 이거 할 때 맨날 팍 쏟아요. 뭐야? 뭘, 이 손이 땡 잡으셨네. 조절 잘해가지고. 이거 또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. 각도를 잘 맞춰가지고 하는 겁니다. 어쨌든 이거 많이 벌었고요. 돈을 196이 됐네요. 어쨌든 이게 65가 될게요. 이제는 얘네들 싸우면 제가 동전을 먹는 겁니다. 보면 이렇게 싸워요. 칼 들고 가지고 얘네들 공격을 해요. 공격하지 않는다는 건 그냥 착각이고 공격을 해요. 이렇게 많이 모으시면 이게 뭐 초록색 같은 게 돈입니다. 좀 가면 돈으로 뭐 살 수 있는 게 있어요. 무슨 거위가 뭐 파는데 그걸로 이렇게 막 그걸로 이거 막 광물을 살 수 있습니다. 세 명 다 처치했군요.
이렇게 다 얻어주죠. 오, 예. 이렇게 가고, 이건 또 뭐야. 정자님은 정지시켜. 오. 이제 이 활로 여기에다 아마 중간에 뭉칠걸요? 박쥐, 박쥐, 뱀, 거미. 박쥐, 박쥐, 뱀, 거미.
이제 활이 나타났어요. 여기 닭 보이죠? 닭이 활을 만들라는 거예요.
우리 누나, 네가 말해야지. 우리 누나 때문에 진짜 망치겠다. 이거 쓰지 않을 거야. 더 즐거움을 만들려고. 그냥 써. 그냥 쓰죠. 우리 누나도 말하고 싶을 때 말해. 야! 이게 그리고 이게 너무 넘치면 이 금이 가요, 금. 이렇게 넓히는 겁니다. 그리고 너무 쫙 넓히면 이렇게 되고요. 이게 최대한 여기걸요? 야, 아직 이거 미완성인데 이거 끼라고? 대박, 이런 미친 게임 있나. 제작자분 미안해요. 그렇게 말리려고 건 아니고요. 자,
이제 화살을 만들 건데요.
근데 화살이 제가 못 만들었어요. <coughs> 일단은 이렇게 다 만들면, 아이, 돼지, 야. 니, 이거 먹고 꺼져. 이거 고구마 감자, 그거 막 감자 같은 걸로, 뭐, 그 광석 있는데 그걸로 한번 이게 브론즈가 이게 더 세요. 제가 이게 망치지도 못해가지고.
사실 이거 갈색이랍니다. 색이 좀 그렇지만 갈색이에요.
어디? 아, 그렇네. 이거 갈색입니다, 갈색. 이게 화면이 이상하게 보여도 이건 갈색입니다. 이렇게. 이제 여기에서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데요. 이 손님 등 잡으셨네. 이거. 중심을 잡아가지고. 오, 깐지 나는데. 야, 내가 이거 힘들게 만들었다.
199, 99.
199, 99.
이게 태경이 TV를 보시면, 이게 태경이 TV를 보시면 그게 나올 거예요. 잭스미스. 그게 잭스미스가 영어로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
이거 갈색이에요? 빨간색 아니에요?
빨간색으로 보이냐? 이거는 좀 연갈색이라고 보시면 돼요.
갈색이에요.
고구마 감자. 이거 뭐 고구마 감자는 아니에요. 고구마 감자 소리 하면 그때 죽습니다. 이걸로 하죠 뭐. 재료가 뭐 별로 없어가지고. 이것도 좀 크리스마스 간지난다. 이거 고구마 감자 아닙니다. 고구마 감자 만든 거 아닙니다. 고구마 감자 소리 하지 마세요. 저도 이거 할 때 뭐 잘못된 거 있나 없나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. 그때 막 고구마 감자 소리 하는 거 있으면 그때 그 사람들 죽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돼가? 이거 돈 좀 먹어야 돼요. 아, 진짜 저 거미, 아, 저 박쥐가. 자, 일단은 이거 누르면 이렇게 정지 상황이 되는데요. 제가 여기까지 아직 못 가요. 그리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활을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하면 만들 수 있거나 없는 거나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이렇게 이 뱀자식 꼬리 치지 마. 넌 죽어, 죽어, 죽어. 죽어. 왜 이렇게 안 죽니? 여러 명이 있을 때는 그냥 아예 함께 공격해요. 막 이렇게 지금 3명이잖아요. 좀 이따 보시면 아주 그냥 전쟁 납니다. 전쟁. 야, 짜짜. 야, 아 진짜 저 거미 자식이. 야, 니네들 왜 이렇게 약하냐? 원래 세지 않냐? 세다. 세다. 저씨. 3레벨. 이제 가죠. 우리 누나 그거 전직.
이봐. 뼈. 이봐, 뼈.